안녕하세요, 엘리입니다. 오늘 날씨가 진짜 좋아서 오랜만에 사돌이랑 데이트를 하려고 합니다. 문산에, 그러니까 파주에 가까운 친구가 있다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바로 출발을 할게요. 아니, 얼마 전에 바라클라바를 샀는데 또 잃어버렸어요. 가다가 기름을 넣고 가야겠어요. 아, 오랜만에 달린다. 너무 좋다. 출발을 하겠습니다. 아, 이거 왜 안 돼? 아, 됐다. 갔다 올게. 오! 메쉬 자켓을 입었는데 하나도 안 추워요. 다행이다. 여기서도 이렇게 메쉬가 괜찮은 거면은 문산 나가거나 다른 데 나가면은 엄청 더울 것 같아요. 일단 빠르게 언니한테 가볼게요. 이렇게 많이 가? 쓰러지는 거 아니죠? <laughs> 이렇게 많이 가는 거야? 언니 이거 먹을래요? 뭐지?
어, 들린다.
어? 들려요?
어. 와이파이를 키니까 들리나 봐. 이내야, 너 내비 찍었어?
네, 찍었어요.
어, 그럼 나 안 찍어도 되지?
네, 저 따라와요.
응. 오케이, 오케이.
이거 오랜만에 타니까 재밌다.
아, 맞다. 그건 오랜만에 타는 거지.
네. 아! <laughs> 넘길 뻔했어. 무릎 아파. 차 안 와요.
이내야, 주유해도 된대.
네. 됐다.
벌써 다 넣었어?
네. 진짜 메쉬 안 입었으면 진짜 더워 뒤질 뻔했다.
맞아, 맞아.
여기 양주 가는 길이네. 저는 기변을 하고 싶은데 왠지 기변을 하면은 또 관리 안 해서 또 쓰레기 될 것 같아요.
응.
<laughs> 여기 아닌가? 여기인데? 네. 우와! 오, 좋다. 카페 퍼르 아니에요? 카페 퍼르. 와, 근데 여기 진짜 좋다. 근데 여기 진짜 좋다. 우와. 뭐야? <laughs> 여기 어디야? 여기. 저긴가 보다. 그러니까요. 근데 되게 잘 나와 있어요. 우와, 이거 뭐지?
와, 되게 이쁘다. 아, 여기 바구니에 담아서 피크닉 같은 느낌으로 먹는 거래요. 이건 뭐지? 마들렌? 이건 뭐지? 우와.
신기하다. 이거 맛있다고 했던 것 같아.
그래요? 그러면은 하나 담아야지.
야, 뒤에도 있어.
다 담아야지. <laughs> 네.
아메리카노
우와. 이건 뭐지? 이건, 우와. 이것도 구워 먹는 게 있나 봐요. <laughs> 이것도 있어. 비눗방울 드는 거. <gasps> 이것도 있어요. 이거 뭐지? 맛있겠다. 이것도 맛있겠다. 아, 여기는 식빵이구나. 그러면 케이크 하나 먹을래요? 네. 티라미수 먹을까요? 아몬드 스무디 이거 되게 맛있겠다. 아니면 이게 다 아, 그래서 어쩐지 이거 되게 맛있겠다.
밀크티가 아니라 이게 다 그냥 그렇게 만든
이거 먹자. 이거 맛있겠다. 이거 티라미수 주세요. 와, 진짜 좋다. 와. 와. 와, 근데 진짜 좋다. 네, 이렇게 바구니에 넣고 이렇게 빵을 지금 돌리고 있어요. 돌리는 곳에서 이렇게 빵을 데워가지고 원하는 곳에서 먹으면 돼요. 여기 근데 둘레길도 있고 진짜 view가 장난이 아니고 view도 되게 좋은데 약간 인테리어가 진짜 미친 것 같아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인테리어 같은 느낌? 요런 식으로 이제 약간 피크닉 같은 그런 느낌으로 이제 빵을 먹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진짜 이쁘다. 오늘 날씨가 좀 흐려서 그런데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여기. 쯔란?
어, 그거 있잖아.
쯔란이 뭐야?
그 저거 주황 색깔 그거 양꼬치에 찍어 먹는 거.
그래서 이렇게 냄새가 나는구나. 되게, 되게 냄새가 좋은데요? 지금 루프탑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니, 우리 루프탑으로 가는 거죠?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봤어요, 봤어? 물고기 엄청 큰 게 튀었어. 봤어요? 와, 진짜 좋다. 오! 우와, 이렇게 루프탑이 있어요. 우와, 우와, 우와. 아니, 우리 저 위로 갈래요? 저 위로 갈래요? 네, 여기 또 있어요. 야, 진짜 좋다.
아, 그래, 저기 가자.
밑에도 이제 정원도 있고 물고기도 다 보여.
뭐지?
여기 밑에 물고기 다 보여요. 저 밑에 물고기 있는 거 보이죠?
오, 진짜 크다.
진짜 좋다, 여기. 와.
그러면은 저기
뜬금없다 했어.
사람들이
아, 귀엽다, 바구니. 완전 쑥이야, 쑥.
어때?
맛있다.
맛있어?
응. 빵이 뭐지? 이거는 그냥 소금빵에 치즈예요?
어, 소금빵에 치즈 들어간 것 같아.
이거는 뭐지?
이거는 그거. 쯔란. 쯔란 소금빵.
쯔란이라 그래요?
응.
쯔란 소금빵이라는 건데 이거 양꼬치에 찍어 먹는 그 이상한 가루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를 묻힌 빵인 것 같은데 진짜 맛있네. 은근히 잘 어울리네. 그리고 여기는 밀크티가 되게 맛있더라고요. 쑥 밀크티를 가져왔는데 요거 맛있어요. 그리고 아메리카노. 이게 사람이 둘이니까 좋은 게 여러 가지 시켜먹고 나눠 먹으니까 좋다. 맛있다. 이제 커피를 다 마시고 집으로 가려고 합니다. 아, 우리 집 안 가죠? 집 안 가죠? 집 갈 거 아니죠? 커피를 다 마셨습니다. 그래서 카페를 나갈 건데 여기 앞에 뚝방길이 있다 그래서 조금 가보려고 해요. 야외에는 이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테라스 느낌의 이런 느낌이 있고, 오, 이런 하얀 자갈로 밟는 거 되게 신기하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화로대도 있네. 아, 여기서 마시멜로 아까 팔던데 그 마시멜로를 여기서 구워 먹나 봐요. 오, 밑에도 테라스가 있네. 저 밑에 뚝방길을 조금 걸어볼 거예요. 와, 호수가 바로 옆이야. 낚시하는 사람 굉장히 많네. 오, 이쁘다. 아, 내려가는 게 완전 이쁜데요? 우와. 오, 언니. 여기도 있어.
아, 지하 1층으로 내려가면 여기로 나오나 보다.
와. 오, 여기 이렇게 정원같이 이런 자리도 있고.
아, 여기 있네.
와,
개인 집이 아니라 여기 거였구나.
언니 여기 되게 좋아요.
야, 진짜 여기 장난 아니다. 되게 예쁘게 잘 해놨다. <gasps> 우와. 아, 그러네. 아, 근데 물이 되게 깨끗하다. 지하 1층이 명당이었네. 여기 진짜 제가 딱 다녔던 뷰 카페 중에 top 거의 3 안에 드는 것 같아요.
아, 진짜?
네. 진짜 좋다. 딱 view도 좋고, 음식도 맛있고, 디자인도 되게 좋고 이렇게 돼 있어요. 아까 그 편의점 쪽으로 찍을까요?
어, 갔던 길로 나올 수, 그치?
응, 그러면은 알겠습니다. 네.
그래, 가는.
네. 일단 카페를 끝났대. <laughs> 카페에서 나와서 파주로 다시 가려고 합니다. 네, 나갈 수 있어. 언니! 여기 좋아요!
아니, 어떻게 저기로 했네, 그러면?
빨리 와봐요, 빨리 와봐요. 여기 완전 사진 스팟인데?
진짜?
네. 여긴 그냥 지나칠 수가 없군. 아, 잠깐만요. 한번 찍어볼게요. 됐어요. 됐어요. 아, 힘들어요. 갑시다, 이제. 맞아요, 맞아. 갑시다. 차 안 와요. 조심히 가요.
갈게요.
저도 이제 집에 가려고 합니다. 다음에도 좀 view 좋은 카페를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